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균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여섯 품종 선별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 상품부터 소개 올릴게요. 자, 첫 번째 상품은 어, 재고율 제로, 판매율 백 퍼센트에 어, 올리면 바로바로 나가는 천일이 되겠습니다. 복륜복색화의 지존이죠. 자, 인기가 너무 좋고요. 오늘 천일은 한 촉의 신화 뿌리 상태 멋집니다. 자, 건강한 천일 종자 몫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 상품은 자, 오랜만에 소개를 드립니다. 설청매라는 어, 굉장히 희귀한 귀품입니다. 자, 순소심도 좋지만 이 녹태소심, 완벽한 녹태소심은 우리나라에 거의 몇 품종이 없죠. 자, 오늘 설청매 제가 예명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일단 한 촉의 신화 뿌리 상태 너무 좋고요. 요 품종은 관심 있게 보십시오. 어, 굉장히 귀한 품종입니다. 설청매. 자, 그리고 세 번째 품종은 아주 예쁜 송학관입니다. 자, 송학관은 송학관인데요. 굉장히 예뻐요. 뭐 신라 못지 않습니다. 자, 아주 예쁜 송학관 한 촉 신화, 어, 지금 한 일 센티미터 가량 좌측에 출하됩니다. 한 촉의 신화 뿌리 상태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 품종은 주금소심 세홍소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세홍소는요, 뿌리 너무 좋은데요. 신화가 세 개예요. 자, 연식이 좋다 보니까 이 세 개 다 출하해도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위치라든지 신화의 크기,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완전히 농사용 세홍소가 되겠네요. 원래 네 촉 또 기대해 봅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품종은 자, 어저께 판매를 올리자마자 바로 판매가 되었고요. 자, 예명의 동방신기입니다. 자, 계속해서 전화 주문이 많이 와서 제가 또 가지고 있는 한 촉의 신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한 번 더 올려봅니다. 자, 동방신기. 자, 어제 전화 주문이 많았는데요. 어, 오늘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품종은 어, 중투호 신문입니다. 자, 오늘 신문은 제가 근간에 판매한 신문 중에서도 아마 가장 최상작의 신문 전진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신문 역시나 황이 끝장나죠. 시원합니다. 자, 극황으로는 뭐 신문만한 중투호가 없습니다. 자, 뿌리 상태 너무 좋고요. 신화가 한 사 센티미터 가량 무늬를 잘 쓰고 출하되고 있습니다. 자, 뿌리 상태도 깨끗하네요. 자, 신문 종자 몫으로 어, 전진 한쪽 상작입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여섯 품종 바로 거치해서 상품 소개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복륜복색화 천일입니다. 아, 정말 선호도가 좋고요. 고전 명품이지만 아, 올리면 바로바로 시집을 가버리는 아, 판매율 일 위입니다. 자, 오늘 천일 자기 좋아요. 어, 이십칠 센티미터니까 거의 뭐 상자급 수준의 어, 그런 크기고요. 자, 일단 뿌리 상태가 아, 너무 좋습니다. 완벽하죠.
그리고 신화가 한 사 센티미터 가량 출하되면서 새뿌리 잘 돋아나고요. 자, 잎 상태, 어, 정말 좋습니다. 전진촉이라서 나무랄 데가 없어요. 깨끗합니다. 자, 완벽한 종자목시죠. 자, 우리나라의 복륜 복색 중에서는 뭐 최고의 대표하는, 어, 그런 천일로 보시면 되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자, 금일 천일 이십사 년생 입장 네 장 이십칠 센티미터의 잎폭이 영 점 칠, 어, 판매가는 전진 한 촉의 신화 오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두 번째 품종은, 어, 설청매라는 예명의 녹태설 소심이 되겠습니다. 자, 설청매는 제가 검색을 해봐도, 어, 등록품이 아니고요, 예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설청매는 제가 정말로 오랜만에 한번 소개를 드리는데요. 아, 예전에 가격이 상당히 높았죠. 일단은요, 이 품종은 굉장히 희귀한 귀품입니다. 일반 순소심도 좋지만 이러한 완벽한 녹태설을 갖추고 있는, 녹태의 설판을 갖추고 있는 품종은 우리나라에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는 걸로 알아요. 그리고 이 꽃은 제가 삐리꽃, 아주 약한 세력에서 꽃을 한 대 달아도 설판만큼은 완벽한 녹색을, 녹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품종성 자체가 고정성이 뛰어난 명품의 자질이 다분한 녹태설 설청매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설청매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 뭐 전체적으로 상품들 뿌리가 끝장납니다. 자, 살짝 탄압기가 이렇게 있는 데는 제가 옵티바로 도포 처리하고요. 신화가 거의 한 삼 센티미터급 정도 출하됩니다. 새뿌리 잘 내리면서요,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이 설청매는, 어, 잎도 굉장히 두터워요. 육질 자체가 꽃도 그렇지만 잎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자, 잎 상태도 깨끗합니다. 변도 나쁘지 않죠. 이 설청매는, 어, 잎 자체가 일단 두껍지만, 어, 엽새도, 어, 잎의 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꽃을 달았을 때 작품성을 갖출 수 있는 그런 품종이죠. 아, 그야말로 명품의 조건을 갖춘 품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금일 설청매 이십사 년생 입장 다섯 장, 최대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팔이고요. 어, 한 촉의 신화 판매가는 십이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심 매니아분들, 어, 요 품종은 관심 있게 보시고요. 굉장히 귀하고 전체 촉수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있죠. 한번 입수해서 꽃을 달아 보십시오. 정말로 설판 하나는, 아, 끝장납니다. 정말 예뻐요. 자, 그리고, 어, 순소심도 좋지만 요런 특징감 있는 아주 매력적이죠. 일반 소심과는 차별화될 수 있는 요런 특징감 있는 품종도 한번 키워볼 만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매력적인 설청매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세 번째 품종은 명품 복륜화 송화관이 되겠습니다. 자, 송화관은 너무나 설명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품종 설명은 짧게 하고요. 자, 일단은 오늘 송화관은 예쁜 송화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아, 무조건 이뻐야 되죠. 자, 일단 뿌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살짝 탄압기는 있어요. 하지만 새 뿌리 잘 돋아나면서, 자, 이런 부위는 제가 오티바 도포 처리하도록 하고요. 어, 탈피해서 생장기 깨끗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 신화가 한 일 센티미터 가량 출하되면서 뿌리 잘 내리고요. 자, 그리고 잎을 한번 볼게요. 아, 예쁩니다. 잎에 호도 이렇게 대복륜식으로 아주 화려하게 무늬를 잘 두르고 나옵니다. 속장은 거의 뭐 대단합니다. 대복륜이죠, 완전히. 앞성의 복륜 무늬 거의 뭐 호복륜처럼 그렇게 출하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라사짐 없다 뿐이지 거의 뭐 신라 수준입니다. 자, 뭐 다 같은 송화관이겠지만 이런 예쁜 송화관 또 분에 심어서 키우면 감상미가 아주 좋죠. 볼 때마다 미소가 머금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무늬가 한번 호복륜처럼 굉장히 화려하게 나오면요, 그 품종은 같은 송화관이더라도 무늬 발전이 더욱더 화려해집니다. 자, 아마 요 좌측 신화도 무늬가 꽤나 아주 화려하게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한 번만 더 보면서 상품 옵션, 상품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대비도 기가 막히죠. 자, 반점 하나 없이 아주 상태 좋습니다. 자, 금일 송화관 이십오 년생 입장 다섯 장, 팔 센티미터에 잎폭이 영 점 칠이고요. 한쪽에 신화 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송화관도 판매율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차츰 오름세인데요. 해외 시장으로 수출 품목으로 채택이 되면서부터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각광받는 그런 몇 안 되는 복륜이죠. 자, 극황색 복륜 화로도, 어, 일품이고요. 여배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송화관 종자 몫으로 전진 한축 신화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번째 품종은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 자, 오늘 세홍소도 뿌리가 끝장납니다. 오늘 뭐 대다수 상품들 뿌리 참 좋네요. 자, 일단은 모촉 뿌리도 양호하고요. 자, 근데 신화가, 아, 뿌리 정말 좋아요. 세 개가 지금 출하됩니다. 어, 요쪽 신화, 중간 신화, 우측의 신화 각각 한 이 센티미터씩 그렇게 출하되고요. 어, 세 개가 출하되는데도 신화 상태들이 다 좋습니다.
자, 굳이 뭐 제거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우측 신화는 그래도 자리가 조금 밑이라서, 어, 요거 하나는 가을쯤에 분축해서 따로 독립을 해서 농사를 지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좌우측의 신화는 그대로 모촉과 함께 농사를 들어가도 되겠습니다. 오늘 완전히 농사용 새홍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한 촉이지만 곧 있으면 네 촉이 되는 그런 품종이에요. 자, 새홍소, 어, 다들 가지고 계시겠지만 없으신 분들은 오늘 절대적으로 한 촉이 네 촉이 되는 농사용 새홍소 추천드립니다. 자, 잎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뭐 뿌리라든지 신화라든지 변식이라든지 건강 상태 어느 하나 나무랄 데가 없네요. 좋습니다. 자, 금일 새홍소 이십사 년생 입장 네 장 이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팔이고요. 판매가는 한 촉에 신화 세 개 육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촉이 되면 오늘 이 육만 원이라는 가격은 엄청나게 파격적입니다. 자, 새홍소 오늘 종자 몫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섯 번째 품종은 예명의 동방신기입니다. 어, 어저께도 저희가 판매를 올려서, 어, 엄청나게 주문 전화를 많이 받았습니다. 자, 동방신기, 어, 한때 대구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었던 품종이고요. 어, 삼복색으로 논란이 있었던 그런 품종인데, 오늘은 일단, 어, 삼복색을 떠나서 복색화로 그렇게 등재를 하고요. 자, 오늘도 역시나 무지입니다. 동방신기 지금 꽃자료는 중투에서 첫 꽃을 달았을 때 저렇게 피었고요. 무지에서는 아직 꽃을 못 봤어요. 어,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어, 요 무지에서도 꽃을 만약에 피운다면 그 홍색감이 어떻게 색화처럼 발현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추측을 해봅니다. 아직 꽃을 못 봤기 때문에 정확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동방신기 오늘 뿌리가, 아, 역시나 최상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돌에 조금 눌리킨 자국이 있는데요. 조금은 병은 아니고요, 상처 같아요. 자, 그래도 제가 옵티바로 한 방울, 어, 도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화는 거의 한 사 센티미터급 정도, 어, 그렇게 출하되고요. 자, 잎은 특징은 없어요. 뭐 산반화라든지 그런 무늬가 있으면 좋은데, 일단 이 동방신기 자체가 산반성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무늬 발전도 한번 기대를 해 봅니다. 자, 잎은 이렇게 조금 잘렸어요. 당시에, 어, 마무리가 됐는데요. 뭐 더 이상 진행되는 건 없습니다. 딱 멈췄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 잎 상태 반점 없이 깨끗하고요. 자, 금일 동방신기 이십사 년생 입장 네 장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어, 판매가는 한 촉의 신화 일 점 오 촉으로 보겠습니다. 신화까지, 어, 칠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섯 번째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동투호 신문입니다. 자, 신문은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품종이죠. 우리나라 한국 춘란 근품에 이렇게 등재되어 있죠. 신문 진주수 건강부 사이에.
자, 신문은요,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극황으로는 전진과 뒤쪽에 색상차가 없을 정도로 그 황색감이 굉장히 짙은 우수한 중투호고요. 아마 우리나라 중투호를 대표했던 품종이기도 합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신문을 제일 좋아해요. 뭐 송정, 진주수, 사천왕도 좋지만, 아, 신문의 이 색감은 감히 어떤 품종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뿌리부터 먼저 볼 텐데요. 아, 정말 신문은 특징감 나오죠. 자, 뿌리 한번 볼게요. 자, 오늘도 역시 신문도 뿌리 상태 끝장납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어, 요쪽에 보시면 돌에 눌리킨 자국인데 뭐 파고 들어가거나 그런 병은 아니고요. 역시나 옵티바로 도포 처리하도록 하고요. 요즘철에 신화가 성장하면서 벌브가 조금 어, 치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데는 미리미리 도포 처리 예방하고요. 자, 그리고 신문 본연의 녹갓이 잘 형성되면서 아주 건실하게 출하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모촉이 지금 일 등급 여섯 장이죠. 어, 다섯 장급 기대해 봅니다. 자, 그리고 신화 길이가 거의 한 사 센티미터급 정도 되겠습니다. 자, 뿌리 잘 돋아나고요. 자, 이제 잎을 봐야죠. 자, 즐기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한번 쫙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자, 신문은 이래서 신문 신문 합니다. 오늘 신문은 약간 속장은 천엽은 압성에 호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오히려 농사 짓기에는 이런 중합성들이 또 광합성하는 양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농사용으로는 또 더 좋죠. 시원합니다. 정말로. 극황과 진녹의 대비 아주 또렷하고요. 딱 봐도 굉장히 실한 신문입니다. 자, 오늘 가격대가 상당히 조금 있습니다만은 일반 종자목 신문과 비교한다면 이 가격대 괜찮습니다. 자, 신문도 요즘 가격대가 상당히 오름세죠. 중투 호물들 자체가 가격대가 전부 다 오름세입니다만은 이러한 건강한 뿌리의 신화의 어, 전진촉이라면 오늘 가격 상당히 메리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옵션은요, 이십사 년생 입장 여섯 장 일 등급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센티미터의 잎폭이 일 점 일이에요. 어, 정말로 상작 신문입니다. 판매가는 사십칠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십만 원 하려다가 삼만 원 할인했습니다. 그래서 사십칠만 원에 등재하니까요. 신문 건강한 전진축의 실한 신문 한번 어, 출하해 보고 싶은 분들은 오늘 이 일 등급의 신문 종자 몫으로 추천드립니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섯 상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전체적으로 뿌리가 최상입니다, 다들. 자, 그리고 품종 자체가 각각 다 일 등 난초예요. 그 부분에서는. 그리고 특징감 있는 난도 있고요. 자, 오늘 품종들 건강하니까요, 저에게 문자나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